선배, 그 챗GPT 이제는 좀 얘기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선배 아직 쓰시나요?
아, 근데 저는 이제 없으면 못 살아요. 뭐 일하면서 자료 조사할 때, 번역한 거 비교할 때, 요약할 때 이런 건 물론이고, 지금 일상에서도 뭐 심심할 때, 뭐 말상대 필요할 때, 요리법 물어볼 때, 아니면 뭐 아플 때까지 전 진짜 다 물어봐요.
말상대 필요할 때는 조금 슬픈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진짜 완전 F예요. 진짜. 얘한테 시키면 진짜 삼십 초 안에 딱 해주니까 이게 너무 편해요.
쓸만한 수준으로 나오나 보네요.
네, 그리고 제가 프롬프트를 넣어서 뭐 번역을 이런 투로 했는데 어때? 아니면 이 부분에서 팩트 체크하면서 번역을 체크해줘, 이런 것도 시킬 수 있어서 그게 너무 편해요.
그 챗GPT 자체는 유명한데 오픈에이아이라는 데는 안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스타트업에서 나온 게 빵 떠서 유명해진 거다 보니까 좀 그런 측면이 있죠. 엔비디아라든가 뭐 다른 여러 기업들이 펀딩 라운드를 진행을 해서 여기에서 또 대박이 났어요. 이 과정에서 기업 가치도 진짜 엄청나게 인정을 받고, 그래서 확실하게 인공지능에서는 진짜 인정을 받은 기업이다. 우리가 좀 특이한 점을 알아야 되는데, 얘네가 비영리 기구예요. 진짜 인공지능 기술을 개발해서 인간의 삶을 이롭게 하겠다, 이런 약간 홍익인간의 정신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구글이라든가 아마존, 메타 이런 기업들이 진짜 자체 데이터 서버니 뭐 기술 개발이니 엔비디아 반도체 구매니 이런 거에 진짜 어마어마한 돈을 들이고 있는데, 오픈에이아이는 지금 계속 적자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근본적 약점으로 남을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 마이크로소프트가 투자도 되게 많이 했잖아요.
지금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비영리 기구가 있고 이 챗GPT 사업을 해서 수익을 발생시키는 자회사가 있어요. 근데 이 자회사에 여기서 투자해서 얻을 수 있는 투자들의 수익이라든가 이런 거에 상한제가 걸려 있다 보니까 사실은 외부 투자를 MS 이외에는 그렇게 많이 못 받고 있는 약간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오픈에이아이가 마침내 영리 기업으로 아예 전환을 할 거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막 우리는 뭐 인간을 이롭게 하겠다 이랬다가 갑자기 우리는 안 되겠다, 돈 벌어야겠다 이러면 조금 속된 말로 좀 짜치지 않나요?
근데 챗지피티가 이렇게 잘 될 줄 몰랐겠지. 챗지피티라는 서비스가 갑자기 너무 잘 되고 너무 잠재력이 커 보이고 하니까 이거를 그냥 비영리 사업으로만 보기에는 이 잠재력을 너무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우리가 이걸 진짜 사업화를 해보자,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샘 올트먼이 잘렸었잖아요. 근데 어쨌든 그 사람이 다시 이사회로 들어왔잖아요.
그게 뭐 정확하게 내부 사정이 밝혀진 얘기는 사실 아닌데, 이 올트먼이 이제 본격적으로 사업화를 해서 우리는 돈을 벌고 싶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오픈AI 창립했던 초기 멤버들은 그런 생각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 이사회 사람들이 올트먼을 해임을 하고 이렇게까지 간 거죠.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샘 올트먼이 약간 변절자 같은 거겠네요.
그렇죠.
돈에 굴복한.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러면은 그 원래 창립 멤버들은 진 거예요?
그렇죠. 일주일 만에 딱 복귀를 하면서 처음에 샘 올트만 나가게 이렇게 만들었던 이사회 멤버들이 교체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완전히 진짜 샘 올트만 편인 사람들로 쫙 채워진 그러니까 약간 쿠데타에 실패했다 이렇게 봐야겠죠.
그 과정들 속에서 에이아이 윤리 관련 얘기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인공지능 개발에 당연히 윤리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던 회사인데 샘 올트먼이 너무 돈을 벌고 싶어서 그런 것들을 좀 무시하고서 밀어붙인 경향이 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에이아이 윤리라고 하면은 그 에이아이가 윤리적으로 행동하는가? 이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예를 들면 칼을 가지고 이 사람이 좋은 거에 쓰냐 나쁜 거에 쓰냐일 텐데 이 칼을 좀 무디게 만들어서 뭐 사람을 해치는 데는 못 쓰게 만들어서 내놓느냐, 그리고 또 이 칼을 사용하는데 이걸 어떻게 규제하고 제한하도록 하느냐, 이 두 가지 문제가 다 결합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제 개인정보 보호, 그리고 오픈AI 같은 이제 거대 언어 모델 서비스가 어쨌든 온라인상에서 자료들을 엄청나게 수집을 해서 그걸로 결과론을 만들어내다 보니까 이게 또 저작권 문제가 좀 심각하게 걸려 있잖아요. 그런 것도 넓게 보면 이 다 윤리 문제에 포함이 되지 않나 싶어요.
개인정보라든지 저작권 이런 게 걸려 있으면은 각 나라 정부 차원에서 규제가 이렇게 세게 들어올 가능성도 있겠네요.
그렇죠. 이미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인공지능 규제가 활발하게 논의가 되고 있고, 오픈에이아이가 영리기업으로 전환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각국의 독점 규제 당국이 이거를 제동을 걸 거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 올트먼 있잖아요. 최근에 한국도 한번 왔다 가지 않았어요?
그렇죠. 올트먼이 아무래도 지금 인공지능을 가지고 자기는 엄청난 진짜 제국을 건설하겠다, 진짜 일론 머스크의 제국처럼 그런 꿈을 꾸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진짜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도 짓고 그 과정에서 필요한 뭐 반도체도 자기들이 설계를 하고 이렇게 하겠다는 꿈이 있어서 그 과정에서 뭐 삼성이라든가 하이닉스한테 도움을 받을 부분이 있을까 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논의를 좀 했죠.
이 오픈AI 자체에 투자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오픈에이아이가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 데이터 센터를 진짜 어마어마하게 지을 건데 정부에서 좀 도와달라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 아무래도 거기에 필요한 뭐 전력 인프라주나 뭐
그러니까 직접, 직접.
직접은 아직 없죠. 나중에 오픈AI 상장할